꿀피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부작용, 화장품 부작용 유발 유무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화장품의 경우 특정 성분이나 기능을 보유하고 있는 화장품을 처음 사용하게 되면 부작용이 쉽게 유발될 수 있죠. 흔히 바를 수 있는 보습제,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바르는 보습제와는 달리 부작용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작용의 경우 어느 정도 케어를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화장품 부작용을 유발하는 성분에는 화학적으로 각질을 제거하는 성분이나 레티놀, 비타민 C, 벤조일 퍼옥사이드와 같은 성분들이 사용 초반에 원하지 않는 부작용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부작용들은 사용을 꾸준히 하면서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그 부작용이 줄어드는 편입니다. 만약에 피부에 각질이 일어나거나 피부가 붉어지는 경우, 그리고 여드름이나 염증이 갑작스럽게 유발되는 경우, 따가운 느낌과 열감이 드는 경우, 이런 경우는 모두 화장품 부작용으로 잠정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보습제가 아니라 피부에 특정 효능을 주는 화장품을 사용하고 위와 같은 증상이 유발됐다면 피부가 해당 성분에 서서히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부작용을 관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사용 경험이 없는 화장품을 사용하고 만약에 부작용이 유발됐을 때는 사용량을 줄이고 사용 빈도를 격일 등으로 줄이면서 서서히 우리 피부가 적응하는 그 반응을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가 해당 성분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약 이 주 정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작용 현상이 계속 유발돼서 화장품 사용이 어렵다면 그때는 부작용으로 판단을 하시고 사용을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화장품 부작용은 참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시도를 해보시면 완전하게 그 성분이나 아니면 제품에 대한 부작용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남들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이라고 말했을지라도 이렇게 만약에 내가 썼는데 부작용이 유발됐다면 사용을 중단하시고 도움을 받았던 스킨케어 라인으로, 스킨케어 루틴으로 다시 돌아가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부작용은 화장품 사용 초기부터 충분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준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